쿵아, 안녕하세요. 쿵푸드팬더입니다. 오늘은 제가 청천동에 김치찌개랑 제육볶음 먹으러 나왔습니다. 배고프거든요. 빨리 따라오시죠. 식당으로 들었고요. 오늘 저희가 주문한 메뉴는 통돼지 김치찌개 2인분, 그리고 제육볶음 2인분 주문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상추랑 깻잎 제육 때문에 주시네요. 김치찌개는 엄청 빨리 나오고요. 1인분에 9,000원인데 혼밥도 가능합니다. 제육은 2인분부터. 그리고 여기가 좋은 게 라면사리 무한리필입니다. 인원수대로 식사를 주문하면 라면사리랑 밥은 무제한. 참고로 아침에 여는 식당입니다. 8시 반. 좋아요. 기본 반찬으로는 쌈장이랑 마늘, 그리고 콩나물, 그리고 김, 그리고 채김치까지 이렇게 나오네요. 김치찌개 오랜만이다. 김치찌개는 끓이면 끓일수록 맛있어요, 확실히. 확실히 지금보다는 이따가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칼칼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거 그냥 드셔도 되는 거예요?
예. 제육볶음 2인분 나왔고요. 가격은 22,000원입니다. 이건 1인분은 안 돼요. 그리고 초벌로 다 볶아져서 나오고 거의 99% 익혀져서 나오기 때문에 바로 드셔도 됩니다. 아버지, 제육 좀 드릴게요. 제육은 양배추 들어가 있고 파랑 같이 나오네요. 아버지 드셔보세요. 고기랑 양파 올리고,
하나 올리고.
지금 아침이라서 배가 너무 고파요. 마늘 쌈장 찍어서 첫 입은 상추에 싸서. 밥이랑 제육. 맵지 않아요. 맛있네요. 불맛이 살짝 나네요. 김치찌개는 아빠 좀 더 끓여야 돼. 김이 있으니 김이랑. 아, 맛있어졌어. 아빠 비계 드셔.
아, 이게 통돼지. 아버지 이거 드셔. 제육볶음에서 짜장 맛이 나요. 저는 일단 제육에다 밥 비볐습니다. 밥 제가 볼 때는 두 공기 이상 먹을 것 같아요. 밥 비볐으니까 비빔밥 올리고.
저건 셀프 아니야? 아빠 셀프야?
밥 더 갖다 드려? 갖다 드릴게. 밥은 저쪽 밥통에서 셀프입니다. 아빠 내가 덜어갈게 좀.
도로.
여기. 아버지가 고기 드셔. 육수 추가도 셀프.
육수야?
예. 김치찌개. 아. 오랜만에 김치찌개 사 먹는 건데 맛있네요. 제가 김치찌개보다는 된장찌개 더 좋아하거든요. 맛있네요. 아, 저는 두부가 더 좋아요. 제육볶음 양념이 왜 짜장 맛이 나지? 드디어 라면 넣을 수 있는 타임. 라면.
라면. 제가 배고파서 좀 빨리 먹었는데 좀 시간을 갖고 좀 푹 끓여서 드세요. 그래야지 더 맛있을 것 같아요. 그죠? 아, 맛있겠다. 제육볶음이랑 밥을 어느 정도 먹었으니까 이게 김치찌개 라면이죠. 꼬들면. 역시 찌개 라면. 김치랑 라면이랑. 김치도 이제 푹 익어서 맛있어요. 김치가 제가 딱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딱 살짝 셔요. 제가 딱 이런 신김치 좋아하거든요. 딱 김치찌개랑 어울릴 만한 김치. 아, 밥 조금 더 가져왔습니다.
밥이 맛있어.
마무리는 밥 말아가지고 후다닥 먹겠습니다. 청천동에 위치한 청천통돼지김치찌개에서 김치찌개랑 제육볶음 정말 맛있게 배부르게 잘 먹고 나왔고요. 여기 김치찌개 좋아하시거나 제육볶음 좋아하시면 이쪽 지나다니시다가 한 번쯤 들리셔서 식사하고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 더 맛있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굿바이.